그때 이게 내가 정신 차려가지고 어? 이러는데 앞에 보니까 안녕하십니까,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남자 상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의 주제는 어, 오늘은 제가 군대에서 있었던 일들 중에 소름 돋는 일을 제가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이제 요즘 날씨가 더우니까 약간 오싹한 그런 얘기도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십이 년도에 입대를 해서 십사 년도에 만기 전역을 한 그런 예비역이고요. 전라도에서 육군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내가 이제 일병 때였어. 일병 때. 일병 때 내가 이제 불침번 근무를 서는데, 어, 불침번 근무가 뭐냐면 이제 군대는 이제 열 시에 취침을 하잖아. 열 시 이제 뭐 자는 시간 동안 애들 잘 자나 뭐 아픈 사람 있나 없나 뭐 탈영 하나 안 하나 봐야 되니까 이제 계속 로테이션으로 근무를 서는데, 내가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서는 불침번 근무를 쓰고 있는데, 내가 그때는 부사수였어. 너무 졸려가지고 잠에 너무 취해서 아직 잠도 덜 깨가지고 막 비몽사몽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근데 그날은 내가 진짜 너무 졸려서 잠에서 취해서 홀린 건지 아니면 진짜로 귀신에 홀린 건지는 아직까지도 나는 모르겠어. 이 얘기는. 우리 막사가 구막사야. 구막사. 구막사 뭔지 알지? 얘 지금은 뭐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뭐 이렇게 건물 이렇게 있는데, 옛날에는 일 층으로 쫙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이제 내, 내 기준으로 오른쪽은 생활관이었어. 일 소대, 이 소대, 뭐 화기소대 뭐 이렇게 있었고, 왼쪽은 화장실, 뭐 피엑스, 맨 왼쪽이 취사장이었어. 취사장. 근데 이제 근무를 이렇게 쓰는데 뭐 일어나 있다 치고 왼쪽을 봤어. 화장실 쪽으로. 근데 진짜로 화장실에서 어떤 병사가 말통 두 개, 말통이 뭐냐면 이게 물통 큰 거 있어. 뭐 기름 넣는 통 두 개를 이렇게 들고 취사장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어가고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 정말로. 그 내가 딱 보고선, 내가 그때 이제 일병이니까 선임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내가 누구십니까? 이렇게 외쳤어. 근데 외쳤는데도 계속 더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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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통을 두 개 들고 취사장 쪽으로 가고 있어. 그래서 내가 어 누구지 하면서 계속 따라갔어. 따라갔는데 취사장 안쪽에 들어가서 왼쪽으로 보면은 우리 취사장 뒤쪽엔 절벽이 있어. 절벽이 바로 떨어지면 그냥 뒤져. 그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빨리 이제 병사 선임일 수도 있고 후임일 수도 있는데 잡으려고 내가 따라갔단 말이야. 취사장으로 들어가서 보려고 하는 순간 선임이 내 어깨를 이렇게 딱 잡는 거야. 그때 이게 내가 정신 차려가지고 어? 이러는데 앞에 보니까 절벽이었던 거지.
그때 이제 사수가 니 뭐하냐? 이렇게 내, 뭐 누구누구 상- 상병님 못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뭐가 누가 여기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수가 이제 존나 빡이 친 거지. 아, 이 새끼 근무 서랬더니 졸려가지고 근무 제대로 안 서냐고 완전. 그래서 엄청 혼났어. 그래서 사수한테 근무도 제대로 안 서고 졸려서 막 어디 가냐 도망가는 줄 알았다고 막 그래서 혼난 거야 진짜로. 근데 너무 무서웠거든 정말로. 그때부터는 근무를 제대로 섰지. 그냥 그 귀신이 무서운 게 아니라 그렇게 근무를 쓰다가 선임한테 너무 혼나서 아주 그냥 제대로 에프엠으로 근무를 섰고. 근데 나는 진짜 그때가 너무 생, 생생한 게 내가 내 손도 보이고 발도 보이고 진짜 내가 뛰어가서 걔 잡으려고 하는 것도 봤단 말이야. 사수는 나 혼자 떠돌아 다닌 거지. 야, 구라 아니야, 진짜야. 진짜로 진심 진심 진심. 그때 나 아직도 기억나. 내가 일병 사호봉 때 이런 소름 돋는 일도 있었고, 하나는 이제 소름 돋는 일이 또 하나 있는데 이건 좀 무서운 게 아니라 귀신한테 무서운 게 아니라 이건 사람한테 무서운 일이 있었어. 이제 뭐 일병이 되고 상병이 되고 내가 이제 좀 짬 좀 먹으면서 어느 정도 위치에 있었는데 샤워실에서 내가 이제 샤워를 하려고 발을 이렇게 닦고 있었어. 발을 발을 이렇게 닦고 있었단 말이야. 지금은 발 이렇게 닦는 건 안 되는데 그때는 날씬해서 됐어. 할 수 있었단 말이야. 그때 이제 뒤에 인기척이 느끼더라고. 걔가 한 칠 개월 차이 나는 후임이었어. 그냥 발 닦고 뒤에 쓱 봐서 아 걔구나 이렇게 했는데 걔가 이제 그대로 계속 나를 보고 있던 거야. 내 뒤태를. 내 뒤태는 그때는 좀 예뻤어. 지금 지금도 뭐 나쁘진 않지만 그때는 뭐 몸도 막 좋아가지고 군대 있을 때는 봤는데 그죠? 남자들 이렇게 반쯤 섰더라고 이 새끼.
난 그런 거 몰라요.
애들을 다 불렀어. 막 그 새끼 위로 내 아래로 다 불렀어. 다 불러서 이게 지금 자- 선임 발 닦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보고 어? 그때도 너무 소름 돋- 소름 돋았지. 그래서 지금 지금도 식은땀 나. 그 얘기만 하면 식은땀이 나고 있어. 아유, 오케이장님 백 개 감사합니다. 찡찡찡 찡찡찡 찡찡찡. 근데 군대에서는 이런 일들이 참 지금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엄청 많았지. 막 옛날에는 뭐 귀신이 산다더라, 전통으로 내려오는 그런 게 있다더라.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다 뭐 아, 알지 않아요? 날씬했던 거 개구라. 야 진짜야, 나 진짜 날씬했어. 나중에 내 유튜브로 봐봐. 올려줄게 내 사진. 백 개 쌌는데 뭐 없나요? 뭐 어떤 거 할까요? 구미베어? 구미베어가 뭐야? 구미베어 쳐보자.
Oh, I'm a gummy bear. Yes, I'm a gummy bear. Oh, I'm a yummy, tummy, funny, lucky gummy bear. I'm a Jelly bear, cause I'm a gummy bear. Oh, I'm a moving, grooving, jamming, singing gummy bear. Oh yeah, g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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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mmy bear.
알았어, 야, 구미베어 한번 가자. 야, 구미베어 가자. 아, 내가 뭐야, 할, 할 줄을 몰라, 씨.
I'm a jelly bear, cause I'm a gummy bear. Oh, I'm a moving, grooving, jamming, singing gummy bear. Oh, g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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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mmy bear. Gummy, gummy, gummy.
아, 머리가, 아, 씨. 이거 안경이랑 세트로 산 거예요, 여러분. 어, 아까 뭐 누가 질문했던데? 미필 남자들 보면 무슨 생각이 드나요? 이거는 뭐 개인적인 생각인데 별 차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군대를 갔다 오거나 안 갔다 오는 사람들 보면은 사회 경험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별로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 미필인 사람도 보면은 군필보다 나은 사람도 있고, 군필 군, 나왔다고 해서 뭐 잘 하는 사람도 뭐 그렇게 뭐 많이 못, 못 본 것 같은데? 옛날 막 그런 말 하잖아. 이래서 뭐 군대를 가야 된다 뭐 하는데 다 그 뭐 개소리인 것 같아. 자기 하기에 나름이지. 군대 있을 때 몇 킬로였어요? 진짜 뻥 안 치고 내가 군대 입대했을 때 백이십 킬로였어. 근데 최고로 많이 빠졌을 때가 칠십칠 킬로. 거의 오십 킬로를 뺐지. 오십 킬로. 내 친구도 못 알아봤다니까 나를. 내가 휴가 나와서 그 친구가 나를 먼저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이거 앞에 쓱 지나갔는데 걔가 날 쓱 보더니 그냥 가만히 있더라고. 야, 뭐하냐 했더니 걔가 나를 한 몇 초 보더니 상구야? 이러는 거야. 난데? 그러니까 와, 진짜 살 많이 빠졌다고. 그때는 진짜. 근데 이제 다시 쪘지. 군대에서 있었던 일을 이제 말해봤는데요. 영상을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재미있는 컨텐츠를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응원 좀 해주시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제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바이!